헤이, 꼬니. 새해 인사해야지. 기다려, 꼬니 기다려. 꼬니. 안녕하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<laughs> 자, 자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, 자, 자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<laughs> 꼬나, 한복 입어볼까? 한복? <laughs> 자, 자, 비켜봐. 자, 비켜봐라. 박수, 꼬나. 응? 제발. 한복 from Korea.
한복 from Korea.
코리아 화이팅!
코리아 화이팅!
아리랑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자, 노래 한번 불러볼까? 아리랑 아라리 아리랑 북부에서 넘어간다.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 십리도 못하고 발경간다.